아까 미안해. 애가 유치원에 혼자 있다고.
당신 와이프 왜 그래?
뭐가?
오늘 걔 무슨 짓 했는지 알아? 엄마 샵에 온 식구 다 끌고 나타났어. 합의금 깎아달라면서 기물 파손하고 폭행하고 완전 아수라장을 만들어놨어. 무슨 폭력배도 아니고. 추하 인대 늘어나서 깁스하고 엄마 허리 삐어서 입원하셨어. 그래서 경찰서 갔다 병원 갔다가 아 정말 걔 때문에 경찰서를 몇 번을 가는 거야. 걔 죄명 짚어주는데 몇 가지인지를 모르겠더라. 와, 걔 발차기 하는 거 완전... 당신 살면서 걔한테 맞은 적은 없어?
무슨 소리야. 내가 왜 맞아.
아, 걔 무슨 사회화가 덜 된 원시인 같아. 아니, 그런 애랑 어떻게 결혼해서 칠 년을 살았어?
그래서 합의금 어쩌겠대.
모르지. 못 구하면 그냥 감방에 확 집어 쳐넣어버릴 거야. 그러니까 당신 선주한테 얘기 좀 해. 우리한테 그러지 말라고.
알았어.